4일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이나 질병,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해서 산재보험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보험급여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알남 이덕준 노무사입니다. 대학 실험실을 보면 교수 지도하에 연구를 수행하며 보수를 받는 학생 연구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2019년 모 대학 실험실에서 폭발 사고를 계기로 해서 이들에게도 산재보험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사회적 움직임이 확산되었는데요. 오늘은 2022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학생 연구자 산재보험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보험 원칙적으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게 적용되지만 학생 연구자에 대한 특례를 적용하면서 연구활동 종사자도 산재보험에 적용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연구활동 종사자란 연구실 안전환경 조성에 관한 법률 제2조 8호에 따른 연구활동 종사자를 의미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과학기술 분야 연구활동의 종사는 대학생 또는 대학원생 및 연구원, 연구보조원, 학위과정 중에 있는 재학생과 연구개발과제에 참여하는 상위 학위과정에 진학이 확정된 졸업생과 휴학생, 수료생까지 이에 포함됩니다. 다만 학생 본인의 연구 및 논문 작업을 위해 수행하는 실험이나 실습은 연구개발과제에 포함되지 않아 산재보험 적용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용자가 산재보험의 가입자가 되는데요. 학생 연구자를 적용할 때는 대학이나 연구기관이 가입자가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연구 발주처와 계약한 산학협력단이라든지 교수 개인이 설립한 회사라든지 학회 등은 전부 보험가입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생 연구자에 대한 보호는 산재보험에서만 이번에 특례를 적용되기 때문에 고용보험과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학생 연구자에 대한 고용보험의 가입 의무는 없습니다. 대학이나 연구기관은 매 학기가 시작하는 달의 다음 달 15일까지 학생 연구자 명단 신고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1학기가 3월, 2학기가 9월에 시작되므로 2회 신고를 하셔야 하는 것인데요. 이때 별도의 취득, 상실 신고를 필요하지 않으며 근로복지공단은 위 신고서를 근거로 학생 연구자를 사용하는 대학이나 연구기관에 학생 연구자 전용 관리번호를 부여하게 됩니다. 1인당 월보험료는 기준 보수액과 산재보험료를 곱한 값으로 산출되는데요. 2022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보수액과 평균임금은 화면과 같습니다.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 산재보험을 적용할 때 사업이 전문 보건 및 교육, 여가 관련 서비스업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학생 연구자를 대상으로 할 때에도 2020년 산재보험료율은 1000분의 7로 적용합니다. 다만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대학 등이 보험관계 성립한 지 3년 이상이 되고 30인 이상의 상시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장인 경우라면은 일반 보험료율이 아닌 개별 실적률이 적용되기 때문에 학생 연구자에 대한 요율 또한 개별 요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산재보험과 마찬가지로 보험료는 보험가입자인 대학이나 연구기관이 전액을 부담해야 되고요. 반기별 명단 신고에 따라 신고한 달과 그 전달 보험료를 각각 5월 10일, 11월 10일까지 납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대학이나 연구기관이 학생 명단을 조기 신고하는 경우 납부기간이 각 1개월씩 앞당겨지므로 기간을 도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출퇴근 재해를 포함해서 연구개발 과제 수행과 관련이 있는 4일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이나 질병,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해서 산재보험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보험급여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재해 인정 기준은 일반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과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재해가 학생 연구자 특례 적용 대상에 해당되는지, 재해 당시 수행 업무가 대학 등이 수행하는 연구개발 과제 참여와 관련된 것인지가 산재 인정의 핵심이 됩니다. 산재보험 제도는 법률에 의해 운영되는 사회보장제도로서 근로자가 업무상 사유로 부상이나 질병, 신체장애, 사망한 경우 보험가입자의 산재보험 가입 여부와는 관계없이 산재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산재보험 미가입 상태에서 발생된 업무상 재해에 대해서는 보험가입자에게 페널티가 적용되기 때문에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는 반드시 산재보험에 가입하셔야 합니다. 대학이나 연구기관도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받는 사업장이지만은 학생 연구자에게 발생한 중대재해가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되는지는 학생 연구자를 종사자로 볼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구활동에 종사하는 대학생 또는 대학원생, 연구원, 연구보조원이 임금을 목적으로 연구와 관련해서 노분을 제공하였다면 종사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이 되지만은 이 연구에 참여했던 동기가 자원봉사이거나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연구과제에 참여한 경우를 한다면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종사자의 범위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중대재해처벌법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은 올해부터 시행되는 학생 연구자 산재보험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